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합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아가방앤컴퍼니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아가방앤컴퍼니 시가총액이 한 1148억 정도 하고요. 1분기 매출액이 23% 정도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428% 정도가 늘어났고 당기순이익은 6억 8천만 원 흑자 전환을 했네요. 현재는 우량기업으로 소속이 좀 변경돼 있습니다. 차트를 살펴보면서 이전에 있었던 이슈들을 좀 살펴볼게요. 이 아가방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2012년도에 정책 관련주로 굉장히 유명했었죠. 그때 상승률이 단기간 내에 한 87%, 90% 가까이 올라갔었고, 2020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 저출산 및 고령화 기본계획 발표가 있으면서 한 144% 정도의 상승률을 보내줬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있을 그 정책 관련해서 뉴스가 지금 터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차트의 모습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그려져 있고 어떤 구간에 있는지 보면 우리가 투자에서 굉장히 유리한 입장에서 거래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전에 이제 3월달에서 2월달, 3월달 정도에 다량의 이제 두꺼운 거래량이 떠지면서 이전에 매집했었던 거를 익절로 끊어내는 이런 움직임들이 좀 보였었고, 지금 차트 움직임은 이전에 있었던 고점들이나 저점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전에 있었던 고점에서 지금 현재의 저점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보시게 되면 저출산 이제 고령화 기본계획 발표가 있을 때에 있었던 지지라인들이 있어요. 여기 밑에 있는 지지라인 2620원, 그리고 그 위에 지지라인 3175원이거든요. 근데 이 지지라인들을 지금 그대로 힘을 모아서 올리고 또 약간 빠졌다 올리고 서서히 올리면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위치에 다시 한번 내려와서 주가가 안 빠지고 있어요. 그렇죠? 안 빠지고 버티고 있다. 이 모습이 좀 좋습니다. 현재 보기에 굉장히 좋다. 그럼 위쪽으로는 저항 라인이 어디 있냐면 넘겨야 될 산 첫 번째는 4740원 정도가 이전에선 가장 큰 저항 라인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 이 라인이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6080원 그리고 6690원 정도가 익절을 할 수 있는 타겟팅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보시게 되면 지금 아직까지도 236 구간 밑에 쪽에 있는 움직임이 보여지는데, 이 구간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을 지지라인이 깨지 않는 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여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우리가 거래를 할 때 이미 이 라인을 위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상당히 좀 불리한 위치에서 손익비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보수적으로 거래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3790원 위쪽에서의 돌파되는 움직임을 보고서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보시게 되면 이 3790원 라인 밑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 이전에 있었던 라인에 굉장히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위쪽으로 매물대, 아래쪽 매물대, 그리고 지지라인 위에서의 매물대, 요 매물대들을 다 소화를 하면서 올라가야 되니까 이런 이제 정책 발표처럼 특별한 이슈가 있어야겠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목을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당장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위쪽으로 일단 4,495원 라인, 4,495원 라인에서 27% 정도 익절한 상태에서 나올 것 같아요. 물론 4,740원이 저항 라인이긴 하지만 충분히 위쪽으로 많이 솟아오른 주가이기 때문에 익절을 하고 위쪽에 부딪히는 걸 한번 본 후에 다시 한번 눌린다 그러면 다시 한번 돌파하고 4,740원 안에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면서 최종 익절가인 6,080원과 6,690원 라인까지 보는 게 합당한 시나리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전에 대한 그 상승률로 보게 되면 예산이 얼마나 잡힐지 모르겠어요. 예산이 얼마나 잡힐지 모르겠어요. 예산에 따라 어떻게 주가에 대해서 또 반등 방향을 또 잡을 수가 있고 진폭을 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산이 아직 크게 결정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 보면 대략적으로 한 70% 정도는 잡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한 29%에서 한 30% 정도 잡고 있거든요. 근데 정부에 대한 기본적인 발표가 제대로 좀 나오고 나서 대응을 하면 좋은데 주가는 기대 심리로 미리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기대 심리만으로도 이미 위쪽으로 돌파가 가능한 차트가 아닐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4,740원 라인까지를 한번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4,495원까지를 익절 라인으로 잡고 싶다 이렇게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손절은 웬만하면 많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밑에 있는 3,175원 라인을 지지를 받쳐주는 건 상관없는데 돌파 후에 하락 돌파 후에 다시 한번 저항을 받는 그림이다 그러면 사실 다른 종목에 더 이슈가 주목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손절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아가방의 컴퍼니에 대해서 알아봤고 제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